찜통더위가 이어지는 여름철 무더위에 지치는 것은 단순히 불쾌지수 때문만은 아니다. 최근 과학자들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고온다습한 환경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신체 노화가 평균 이 점 오 세 앞당겨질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고온은 체내의 대사 속도를 증가시키고 수분 손실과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켜 신체의 기능을 떨어뜨린다. 습도까지 높다면 땀이 제대로 증발되지 않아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고 이로 인한 스트레스가 만성 피로로 이어진다. 결국 이런 반복된 부담이 세포 단위에서 노화를 앞당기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사진 출처, 폭염을 피해 나무 그늘에서 쉬고 있는 노인들의 모습. 챗지피티 생성. 고온다습한 환경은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 노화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내장기관의 기능 저하까지 유발한다. 강한 햇빛과 높은 열에 노출되면 자외선과 열 스트레스가 피부 속 콜라겐을 파괴한다. 그 결과 주름이 빨리 생기고 탄력이 떨어지는 등 가시적인 노화가 빨리 나타난다. 또한 체내의 활성산소가 증가하고 염증 반응이 촉진되어 면역력 저하와 혈관 노화 등 신체 전반에 걸쳐 노화 신호가 가속된다. 이처럼 무더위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건강 수명을 위협하는 노화 가속기로 작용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러한 노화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핵심은 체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수분과 영양을 적절히 보충하는 것이다. 먼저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활용해 실내의 온도를 이십오에서 이십칠 도 사이로 유지하고 외출 시에는 모자와 자외선 차단제를 꼭 사용하는 것이 좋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전해질 보충이 가능한 음료를 병행하고 수박, 오이처럼 수분이 많은 제철 과일을 자주 섭취하면 도움이 된다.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의 수면과 규칙적인 운동은 세포 재생을 촉진해 무더위 속에서도 젊음을 지키는 데 효과적이다. 고온 다습한 여름 단지 더운 날씨로 치부하기엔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결코 작지 않다. 과학적 근거를 통해 확인된 백슬래시 백슬래시의 상관관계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건강경고로 받아들여야 한다. 찜통 더위가 지속되는 시기일수록 신체의 노화 속도를 늦추기 위한 똑똑한 생활 습관이 필요하다. 젊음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지 않지만 조금씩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막는 것은 분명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다.